근데 만약에 칠 번 문제가 가족회의 때문에 틀린 분이 혹시라도 있다면, 아, 나의 문제 푸는 태도가 조금은 잘못돼 있구나, 이걸 깨달아야 돼요. 자, 여러분들께서 수능날 실력을 제대로 발휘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실력을 발휘하기 위한 조건은 일단 <laughs> 실력이 충만해야 돼, 안 해야 돼? 일단 실력이 충만해야 되겠죠. 근데 실력이 충만하다고 무조건 실력 발휘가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실력 충만 더불어서 뭐가 있어야 되냐면 문제 푸는 태도가 매우 잘 돼 있어야 돼요. 일단 쫄아야 돼? 아니면 자신감이 넘쳐야 돼요? 쫄아 있으면 <laughs> 절대로 고득점이 안 나와요. 문제가 안 읽혀요. 자신감이 넘쳐야 돼. 그 다음에 풀 때 빨리 풀어야 돼요? 아니면 정확하게 풀어야 돼요? 제발 빨리 풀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푸시기 바랍니다. 이거 원래 기존에 하던 분들은 뒤지게 많이 했지? 이게 다시 한번 강조해. 이거 맨날 강조할 거야. 빨리 푼다고 좋은 성적이 나오는 건 절대 아니다. 좋은 성적은 정확하게 풀 때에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시간을 더 드릴 수 있다. 아까 보니까 이미 뭐 한 이십 분 만에 다 푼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 어? 근데 그 다 푼 사람들 중에서도 어? 실수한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러면 문제 푸는 과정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최소한 뭘 하지 말아야 돼요? 실수하지 말아야 돼. 채점하면서 어? 어? 이거 하면 안 된다고. 정확하게 풀려고 노력해야 돼. 그러니까 요, 요쪽 분들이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이 주로 있는데 항상 국어든 영어든 사회든 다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요즘 제일 잘못된 공부 방법 중에 하나가, 문제풀이 방법 중에 하나가 타임 어택. 시간이 막 공격한다고. 어? 진짜 공격당하는 거지, 수능날. 맨날 빨리 풀려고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읽으려고 하질 않아. 정확하게 읽지 않으면 정답을 도출하는 근거가 빈약하죠. 그죠? 어떻게든 빨리, 그러니까 정답을 도출하려고 하는데 근거가 부족해. 그러니까 정답을 고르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 선택지에서 시간을 잡아먹어. 다시 제시문으로 가야 돼. 그 뭐한 짓이야? 처음부터 똑바로 읽으라고. 그러면 정답은 한 번에 도출된다고. 그게 습관화가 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 번 얘기를 하겠지만 문제 푸는 태도 항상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어떻게만 풀자? 정확하게 풀려고 노력해야 돼. 그러면 빨라져요. 빨리 풀려고 하면 정확성은 담보할 수 없지만 정확하게 풀려고 노력하면 빨라져. 이게, 이게 찬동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을 수도 있는데 그동안에 계속 빨리만 풀려고 해왔으니까. 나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빨리 풀려고 해도 이상하게 그런 분들이 있을 거야. 국어 빨리 풀려고 존나 노력해. 근데 이상하게 제시문 하나쯤은 계속 못 푸는 거야. 맨날 못 푸는 거야.
그런 적 있어 없어? 있어요? 저도 과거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매번 그랬습니다. 아니, 아니 맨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빨리 풀려고, 더 빨리 풀려고, 더 빨리 풀려고. 그러니까 제시문을 정확히 읽어 아니면 대충 읽어. 대충 읽어. 그러니까 이제 선지에서 답이 안 나와. 그러니까 맨날 이거 한다고 이거. 다 맨날 하잖아 이런 거. 위에 갔다 아래 갔다 위에 갔다 아래 갔다. 그 짓을 안 하겠다고 마음 먹고 처음부터 정확하게만 풀어보자 라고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끝나고 봤던 처음 이 학년 그 가을에 봤던 모의고사에서 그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희한하게 정확하게 풀었더니 끝까지 다 풀더라고. 그 다음부터 계속 끝까지 다 풀었어요. 문제도 거의 안 틀리고. 그때 육십 점 만점에 내가 보통 잘해야 사십오 점, 사십 점 사이 왔다 갔다 했거든? 근데 정확하게 풀려고 하니까 한 문제밖에 안 틀렸어. 희한하잖아. 그러니까 문제 푸는 태도만 바꿔도 성적이 올라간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우 중요한 얘기일 수 있어요. 어, 어, 정부의 정책 집행, 국회 입법 활동 맞아! <laughs> 이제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라고. 알겠지? 항상 정확하게 읽어줘라.